안녕하세요. 오늘은 Revit Architecture 입문 Power Tip 서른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 책 좀 볼게요. 자, 객체를 선택하고 단축키 디이 입력하면 객체는 삭제됩니다. 아하, 단축키에 대한 팁이네요. 이렇게 키보드에서 델키를 눌러도 삭제가 된대요. 그리고 리본 메뉴에 X를 눌러도 삭제가 된다고 합니다. 자, 쌤과 함께 화면 볼게요. 자, 객체를 선택하고 키보드 단축키 디이, delete의 앞대가리 디이 눌렀더니 감쪽같이 삭제가 돼요. 이 방법 말고도요. 음, 선택하고 우리 키보드의 델키, 델키를 딱 눌러도 삭제가 되는 것을 여러분들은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객체 선택하고 우리 상단에, 음, 객체를 선택을 하고 상단으로 쭉 올라왔더니 여기 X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X. 자, 얘는요, 단축키 말고 아이콘으로 된, 음, 삭제 명령이에요. 자, 얘 눌러버려도 삭제가 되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쌤이 대부분 수업을 할 때 명령어를 먼저 입력을 해요. 명령어. 객체를 먼저 선택하고 명령을 나중에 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Revit은요, 명령어를 먼저 입력해도 돼요. 근데 쌤이 적극적으로 추천을 안 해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한 번이라도 더 손을 덜 움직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쌤이 보여드릴게요. Delete 디이 눌렀더니 마우스 커서가 X마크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선택한 객체를 삭제할 수 있대요. 내가 객체를 선택했어요. 어? 삭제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당황하지 말고, 자, 엔터키를 딱 누르면 삭제가 됩니다. 그러면 반복, 구간, 우리 구간 반복 동작이 세 번이나 돼. 어. 그러면 쌤이 객체를 선택하고 디이 눌렀더니 두 번 만에 끝나요. 음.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예요. 어, 나는 세 번 눌러서 하는 게 정말 정말 좋다. 그러면 그거 하시는 거예요. 어, 쌤은 말리지 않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갑니다.